자, 오늘은 태경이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. 태경이가 브롤스타즈에 빠졌어. 저번에 나랑 비콘이랑 태경이랑 막 셋이서 했는데요, 한 세 시간을 앉았어. 이거 과장 아니에요. 진짜로. 진짜로 세 시간 동안 앉았어. 그래서 거의 한 오십 연승 가까이 했었는데 그때 얘가 푹 빠져서 현질을 또 했네? 그래서 오늘은 제가 대리 카드깡을 해볼 겁니다. 자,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십이만 원의 전설과 신화를 뽑고 영웅까지 세 개를 뽑았던 이 축복받은 계정, 이 태경 계정, 축복받은 계정과 그리고 더럽게 운 없는 저, 이 두 개가 만나면 과연 운이 없어질까요? 좋아질까요? <laughs> 한번 테스트 해보죠. 가봅시다. 어, 일단 뭐야? 일위 특가에 신화 트롤로, 트롤로야? <laughs> 아니, 신화 브롤러가 있잖아. 이건 사줘야죠. 댓글에 보니까 사실 뽑는 거보다 이런 일위 특가를 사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하더라. 이거 나오면 사야 될 것 같아. 시, 심지어 신화잖아. 우와, 모티스! 아니, 잠깐만. 얘 그러면 얘 신화 다 있잖아. 신화 다 있고 영웅도 다 있는 거 아니야? 그러고 보니까? 아니! 아니, 잠깐만. 얘는 이제 전설 두 개만 남았어. 와, 진짜 축복받은 계정이다. 어떻게, 어떻게 상점도 저렇게 신화가 뜨냐? 와, 말이 돼? 와, 진짜 축, 축복받은 계정이야. 에이, 가봅시다. 코인, 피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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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피. 그러면 잠깐만, 얘 그러면 얘가 캐릭터가 뜨면 무조건 전설인 거네? 하나만 떠도 완전 초대박인 거네? 오, 이거 이벤트 던전 티켓도 겁나 많이 나와. 오, 부럽다. 얘 캐릭터 다 모으겠는데 이러다가? 이게 뭐야? 보너스 이벤트 턴 티켓은 뭐야? 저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이벤트, 이벤트를 참가할 수 있는 티켓이구만. 몰라? 뭔지 몰라요? 전 초보라서. 이벤트 티켓 계속 주네? 아, 근데 잘 안 나오긴 한다 확실히. 이제 남은 게 딱 전설밖에 없으니까 확 안 나오기 시작하네. 근데 어쩔 수 없지. 나오는 순간 전설인데. 약간 지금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해. 나와서 새로운 장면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과 나오면 배 아플 것 같은 마음. <laughs> 내 계정은 영웅도 없는데. 어, 근데 진짜 잘 안 나오긴 한다, 전설. 그 내가 그 어디 검색을 해보니까 전설 나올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하더라고, 이 메가 상자에서.
과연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나올 수 있을지. 오, 벌써 천을 썼어. 쑥쑥 사라지는구만. 내 캐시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딱 상자를 까매 있어. 망설임이 없어. <laughs> 오, 안 나와. 역시 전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나오지 않는구만. 어... 어떻게 뽑은 거야 전설 도대체. 아니 나도 저 전설 뜨, 뜨는 모습 보고 싶은데 난 안 나오냐. 이거 계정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던 건가? 이렇게 되면 내가 문제인 건데. 이러면 어, 어, 아, 아니 벌써? 아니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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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? 수신, 순식간인데 이거? 아, 아니 벌, 벌써요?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버, 버, 어, 어, 어? 아니야, 내 문제가 아니야. 영 점 일 퍼센트인데 <laughs> 어떻게 나와? 아, 음. 아, 아니 원래 이렇게 눈 녹듯 사라지는 거야? 팔, 사, 삼십이. 한 네 번 더 할 수 있겠다. 세 번 남았다. 두 번 남았다. 아, 하, 한, 한 번 마지막 가자! 제발! 아, 내가 문제구나. 뽑기에서 하나도 안 나왔네. 이리트카로만 나왔네. 보셨죠 여러분? 원래 이런 확률입니다. <laughs> 아니 그런데 어떻게 신화 하나 이거 하나 영웅 세 개를 어떻게 뽑은 거야? 말이 와 진짜 이거 그냥 사람의 운이 다른 걸로 그냥 새로 뽑은 녀석이나 한번 해봅시다. 어떤 녀석인지나 보자. 에휴 에휴. 어? 근접이네 얘? 삽으로다가 그냥 근접을 뚜까뚜까 패버리는구만. 근접인데 체력이 이렇게 낮아? 어허. 뭐야, 얘 엘프리모 잘한다. 붙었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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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뭐, 어, 아니 잠깐만. 연타 세 방 다 날렸는데 안 죽네? 근접은 좀 세야 되지 않나 원래? 뭐야? 어, 나이스 로드샷? 와, 별론데? <laughs> 기분 탓인가? 별론 것 같네? 어, 뭐야 이거? 오, 레이저빔이야 설마? 겁나 긴데 이거? 레이저빔! 아, 아, 박쥐 날리기야? <laughs> 어허, 신화 등급 치고는 굉장히 좀 실망스러워. 응? 뿅, 뿅, 뿅! 어, 진짜 약해! 아, 겁나 약해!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약하지? 야, 엘프리모, 너 바, 넌 앞에 있으면 안 되지 않니? 어, 겁나 세네, 이게? 엘프리모 왜 이렇게 세? <laughs> 공중에서 세레모니 하는 거 봐라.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 기분 탓인가? 그냥 내가 못한 거 아닐까? 뭔가 하는 방식이 있겠지. <laughs> 그래. 신화인데 이렇게 약할 리가 있어? 약간 대시기 개념으로도 써야 쓸 수 있겠구나. 빠르네. 뒤에 있는 애 노려야겠다. 뭐, 조절, 조절도 어렵네? 아, 엉? 완전 쓰레기 캐릭 같은데? 어, 어, 어. 쓰레기 같은데요? 살려주세요!
일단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궁 쌓기도 힘드네 이거. 아, 왜 졸로 가 얘 또. 아이 좀, 아이 좀. 오, 나이스. 박쥐 공격! 또 겁나 약해. 잠깐만, 이거 너무 약하지 않아요 얘? 자, 그래서 오늘 태경이 이 축복받은 계정으로 한번 대리 카드 사, 상자깡을 해봤는데요. 이 축복받은 계정으로도 나의 아군을 막을 순 없었다. 그나마 상점에 떠가지고 신화를 하나 얻었다. 정말. 아하! 다음번에는 제 계정에다가 상자깡을 하도록 하죠. 나 그래도 순서대로 나왔으니까 이번엔 영웅 등급 나올 차례 아닙니까? <laughs> 아님 말고.